경북도가 최근 도청 사림실에서 경상북도 미래일자리 자문위원회 이 차 회의를 열고 사 차 산업혁명, 디지털 전환, 코로나십구 등으로 가속화된 대전환 시대에 대비한 신규 일자리 창출 방안에 대해 집중적으로 논의했습니다. 이날 열린 제이 차 자문위원회에는 이철우 경북도지사, 학계, 연구소 등 다양한 분야에서 열 명의 외부 자문위원이 참여해 자문위원회 운영 성과를 비롯해 경북 주요 현안에 대해 공유하고 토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특히 경북도에서 발표한 신규 일자리 사업 중 경북형 생활경제권 중심 일자리 전략과 자동차 부품산업 대전환에 따른 상생형 일자리 공모사업 추진 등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쏟아냈습니다. 경북도는 동서남북 네 개 권역별 주력 산업을 중심으로 노동시장이 구조화돼 있다. 경북도는 지역별 산업별 특성을 반영한 생활경제권 일자리 전략을 구상하고 내년에는 국비 사백삼십팔억 원을 포함 팔백육십육억 원으로 일자리 사업을 추진합니다. 경북도는 동서남북 네 개 권역별 주력 산업을 중심으로 노동시장이 구조화돼 있습니다. 경북도는 지역별 산업별 특성을 반영한 생활경제권 일자리 전략을 구상하고 내년에는 국비 사백삼십팔억 원을 포함 팔백육십육억 원으로 일자리 사업을 추진합니다. 먼저 북부권은 농업, 바이오 산업을 중심으로 한 인구 소멸 위기 극복 프로젝트, 남부권은 자동차 부품 산업을 중심으로 상생 일자리 청년 희망 프로젝트를 추진합니다. 동부권은 철강 이 차 전지 배터리 산업을 중심으로 신성장 일자리 프로젝트, 서부권은 전자산업과 스마트 모빌리티를 중심으로 산업위기 극복 프로젝트를 추진합니다. 경북 전역은 취약계층 지원을 위한 포용적 일자리 프로젝트를 추진합니다. 이와 함께 자동차 부품 산업의 전환에 대한 논의도 이어졌습니다. 경북도 내 자동차 부품 산업은 업체 수 천사백십사 개, 고용 인원은 삼만 팔천 명으로 지역 제조업의 기반이자 주력 산업입니다. 이철우 도지사는 디지털 전환, 사 차 산업혁명에 갑자기 닥쳐온 코로나십구는 일자리 환경의 대전환을 가속화하고 있다며 이러한 시대적 변화 속에서 산업별, 지역별 특성과 잠재력을 극대화한 다양한 일자리 사업을 추진해 지속해서 좋은 일자리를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경북도 미래일자리 자문위원회는 연구중심 혁신도정의 일환으로 사람과 산업이 공존하는 시대로의 변화에 따른 지속가능한 인간 중심의 일자리 정책 수립과 시행을 위해 구성된 자문기구입니다.